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하늘이 좋아라, 노을이 좋아라, 해거름 잔솔밭 산허리에 기욱인의 송아지 울음소리, 찔레 덩굴의 하얀 꽃도, 떡갈나무 숲에서 불어오는 바람도, 하늘이 좋아라, 해질녘이면 더욱 좋아라. 동화작가 권정생 선생이 천구백팔십육 년 안동문학에 발표한 시입니다. 이천칠 년 그가 떠나고 오 년 후 발간된 그의 유고 산문집 빌뱅이 언덕 후반부에 들어있는 아름답고도 슬픈 이 산문집 제목이 된 시입니다. 저는 최근 이 산문집을 밤잠에 들기 전 조금씩 아끼고 아껴서 읽어왔습니다. 왜냐하면 책에서 만난 그분과 오래도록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인데, 안동시 일직면 빌뱅이 언덕 아래 검붉은색의 양철지붕을 인 작은 흙집을 그려보며 그의 가슴 아린 글을 읽은 후 잠이 들면 왠지 모르게 꿈이 달고 잠은 맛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동화작품과 그의 글들은 이 아동문학의 경계를 넘어서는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비록 일평생 가난과 질병을 벗어난 적이 없었지만 칠십 년 그의 삶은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가난한 하느님의 일생이요, 또 우리에게 남긴 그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이 권정생의 동화작품과 산문에는 우리에게 던지는 일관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더러 자연 속에서 가난하게 살라고, 부디 가난하게 살라고, 그것이 잘 사는 삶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원래의 위치로 돌아가 가난을 지켜야 한다고, 가난만이 평화와 행복을 기여한다고, 가난이란 바로 하늘의 뜻이라고, 민주주의도 가난한 삶에서 시작되고 종교도 예술도 운동도 가난하지 않고는 말짱 거짓거리밖에 안 된다고 말입니다. 전쟁과 가난 때문에 얻은 병마와 싸우면서도 작고 약한 것들에 대한 사랑으로 들에 핀 꽃 한 송이, 또 숲의 새 한 마리, 한 마리를 예수처럼 사랑하고 싶어서 예수를 만났고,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맑은 목소리로 그의 삶, 그의 문학, 그의 사상이 일치한 그의 삶을 살고 간 동화작가 권정생. 그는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그 감동의 깊이가 가난하고 외로운 이들의 것이 훨씬 아름답다고. 그들은 형식적 예배는 별로 가져볼 시간 여유가 없지만 생활 자체가 거룩하고 살아있는 예배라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은 어떤 예배를 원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진실을 원하는 하나님이라면 가난한 마음 자체가 향기로운 예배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런 가난에 빚지고 살아가고 있음을 인식하고 노래한 시인도 있습니다. 신경림 시인은 천구백팔십팔 년 발표한 그의 시집 가난한 사랑 노래 출간 후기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시골이나 바다를 다녀보면 사람들이 참으로 열심히 산다. 나는 내 시가 가난한 이들의 삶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생각을 한다. 적어도 내 시가 그들의 가난한 생각이나 정서를 담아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한다 라고 말입니다. 또 공자의 논어 이인편에는 올바르게 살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가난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인생의 이야기를 나눌 벗으로는 부족함이 있다. 마음은 거짓이 아닐지라도 아직 체면치레가 남아있다면 올바른 인생을 살기 위해 힘차게 돌진하려는 각오가 부족한 것이다 라고 했고, 가톨릭의 수사요 영성 작가이었던 토머스 머턴은 고백하기를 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다. 글 쓰는 일과 자발적 가난을 선택하는 일이다. 두 가지 모두 하느님의 사랑을 위해서다 라고 말입니다. 중국 동진 말기부터 남조의 송도 초기에 걸쳐 평생을 가난, 가난하게 살다간 육조 시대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시인들 중 한 명인 시인 도연명은 그의 시 영빈사에서 가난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가난에 편안하고 비천함을 지킨 자로 옛날부터 검누라는 이가 있었지. 좋은 벼슬을 영광으로 여기지 않고 후한 선물을 받지 않는다고 했지. 하루아침에 수명이 다하자 떨어진 옷으로 두루 덮지도 못했다네. 어찌 그 공공을 알지 못했으리요만 도가 아니니 근심할 것이 없었지. 그 이후로 거의 천년이 돼가는데 다시는 이런 사람을 보지 못했네. 아침에 인의와 더불어 살았으니 저녁에 죽은들 다시 무엇을 구하리. 예나 지금이나 가난이 고통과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시절입니다. 가난한 하느님의 일생을 살다간 몇 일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우리들의 하느님은 예나 지금이나 가난하게 사십니다. 그분은 가난함으로 부유해지십니다. 감사합니다.